가깝지?
나는 안 잠겨, 근데?
어? 그냥 내리면 되는데? 이 바퀴를 좀 더 해봐, 이렇게. 어, 바퀴 이렇게 돌려. 이쪽으로 이렇게. 어, 그 다음 내려봐. 어.
고수인데? 지금 몇 시지, 근데?
한, 이게 버터야?
응.
이게 솔트 크림?
야. 약간 약, 약해. 오래 하면은 이게 떨어지더라고.
이걸 전체 샷으로 찍고 싶어. 어, 이렇게. 근데 이제 거의 이제 조금씩 조금씩 올라왔는데? 아,
얘는 햇빛을 빨리 받는 나무인가 보다.
예쁘. 여러분 보이시나요? 지금 저희는 좁은 주방을 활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렌지대를 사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Before 모습.
그랬죠?
음, 뭐 잡동사니 많긴 하지만 그래도 <laughs> 그래도 아까에 비해선 훨씬 낫다. 음. 눈에 딱딱 보여. 좋아 좋아.
얘를 저 다리미 사이로 집어.
맛있겠다. 음. 안에가 푹 익었네. 너무 익었나? 음, 완전 찌있어. 반숙. 오! 너무 반숙인가? 이게 버터야, 버터. 요거.
돈 여기까지는.
우리가 그때 팔 층으로 가자, 팔 층.
이 층 말고 팔 층?
아.
응. 일단 그래도 주변 한번 둘러봐야지.
좋아요. 지하인가? 향기 너무 좋아. 이게 바로 서울 성모병원. 뷰. 일로 가야 하는.
들어가겠습니다.
네. 몇, 몇 호예요? 따라다란 딴 따란따 딴 따란. 와, 엄청 크다. 이게 그 시몬스 침대인가? 와우. 법원view, 법원view. City view.
어, 약간 이게 쇼 이렇게 있네.
네, 서비스를 언제 다 주려고 하는 거야?
그런가 보다.
플래티넘? 안 돼, 내가 밧줄로
보다도 있네? 뭔가 그거 뭔가 여보가 내 목까지 많이 많이 가져와.
모든 케이스.
이거 챙겨야 돼. 내가 챙길게. 시저 샐러드 먹을 거야. 냉장고도 있고 뭐가 있을까?
우유. 버터도 있네. 다 위에. 음, 과일. 일단은 어, 콩나물국. 음, 아, 나초. 광어구이도 있어. 이것도 맛있겠다. 소시지. 양고기 커리도 있고 딤섬도 있어.
냉장고? 커피 머신 같은 건 못 봤어? 엄청 다양하게 많이 가져왔다. 배고팠어.
어, 이게 주스가 아니라 자몽 주스. 우와, 진짜 예쁘다. 실제로 보니까 더 예쁘다. 어, <laughs> 맞아. 어, 비. 내 처지 같은. 나는 기본으로. 드디어 정말 한 십 분에서 한 삼십 분은 헤맨 것 같아.
이게 또 그냥 전문 설명이나.
나는 이 모양을 보고 이 문 모양 있잖아. 동그란 거 아치형.
응.
이게 엄청 큰 건
아, 근데 와, 이 꽉 막힌 도로를 어떻게 나가고 어떻게 들어가지 생각했어.
다 비켜줬어?
아니, 다행히 뭐 응급이 아니라 그래서 나가는 건데.
아, 저기 주차장 저쪽에서?
음.
쌀국수가 없어? 수박 같죠? 안녕, 귀요미. 귀여워. 어, 너 끈이 없니? 어, 어머, 깜짝아. <laughs> 무서워. <laughs> 무서워.